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요. 다들 행복한 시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다들 주말 좋은 시간들 다, 다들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먼저 멤버십 후원 감사 인사 드리려고 합니다. 새로 가입해주신 분이 있는데요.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지제뉴버 제이트님인데요. 어, 굉장히 감사드려요. 그리고 계속해서 멤버십 유지해주시고 계시는 걷기님, 커비님, 마포 꿀주먹님, 캐슬님, 유리아님, 버하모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환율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 원달러 환율이 다시 천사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작년에 천오백 원을 바라보던 환율이 이번 주에 이제 고점을 향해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천삼백삼십 원까지 내려온 이후에 다시 천사백 원을 뚫은 건 굉장히 많은 의미를 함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금요일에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과 채권과 원화를 다 던지고 나갔습니다. 이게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천구백구십칠 년의 외환위기나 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그리고 이십이 년의 달러 강세 국면에서 환율이 어, 위기의 불확실성의 신호탄이었던 건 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번에도 천사백 원 돌파하고 또한 이 단기적인 외환 수급 불균형뿐만 아니라 한국 경제가 구조적으로 직면한 이제 한계와 국제 정세 속의 압력을 계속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최근에 이슈가 된 미국의 삼천오백억 달러를 트럼프가 선불로 지급해야 하는 상황을 말하면서 한국 외환시장에 강력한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이게 단순한 외채 상환이 아니라 지정학적 경제적 종속 구조를 드러내는 거죠. 특히 트럼프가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요청하면서 금요일 국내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외환시장은 패닉이었고, 이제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기관, 개인들 다 셀코리아를 외치면서 원화자산 대거 이탈 현상이 나타났어요. 앞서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는 달러를 거의 전재산으로 보유해야 하는 이유와 맞물리면서 생각을 해보면은 미국의 이제 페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긴축 기조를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잡혀가고 있지만 좀 애매하고 재정 적자는 오히려 확대되고 있고, 미국 정부는 국채 발행을 늘려서 자금을 끌어들이고, 어, 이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어쨌거나 뭐 트럼프 정부가 달러 약세를 어, 이제 좀 원하긴 하지만 달러 강세가 아이러니하게 필요합니다. 그 결과 신흥국 통화는 약세를 면치 못하는 거고, 이제 원화 역시 그 흐름에서 자유롭지 않게 될 겁니다. 이제 유로화가 좀 버티고 있어서 달러 인덱스가 최근에 구십칠 정도로 저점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재무부 티지에이 계좌를 본격적으로 이제 돈을 채워가면서 시중에 달러 유동성이 부족해지는 긴축 현상이 나타나고, 어, 연준 또한 큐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조금이나마 큐티를 계속 하고 달러를 빨아들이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채권을 대량으로 발행하는 시기에는 항상 달러 긴축 현상이 계절성으로 나타나면서 이번 삼 분기에는 확실히 자산시장의 약세를 전망하는 뷰가 많기도 했고, 지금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환율이 내려가기에는 상방 압력이 너무 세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한 기조적으로 한국의 저성장 국면이 장기적으로 환율 상승을 부추기는데 이제 한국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나 자동차나 조선 등 일부 산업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특히 반도체 수출은 글로벌 경기와 직결되는데, 최근 이제 우리나라가 좀 선방해서 그 반도체 시장에서 굉장히 괜찮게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이 반도체 시장은 어쨌거나 공급 과잉과 중국의 추격으로 예전만큼의 초과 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고요. 수출 증가율 둔화가 외화 유입 감소로 이어지면서 원화 약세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또 앞서 말했듯이 미국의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내야 하는 요구는 한국에게는 굉장히 큰 충격이죠. 이는 에너지 구매나 무기 계약이나 이제 기술 사용권 같은 혹은 국제 협약 차원의 특정 조건일 수 있겠지만, 중요한 점은 이 돈이 단순한 외화 지출이 아니라 한 번에 대규모 달러 수요를 발생시킨다는 점이고, 지금 우리나라 외화 계좌에 사천억 달러가 있다고 하면 이걸 한꺼번에 낼 수 있는 여력은 있지만 외화 계좌에 달러가 없어지면 과거 악몽이었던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질 수 있는 상황을 전망을 하고 있고, 또 미국이 통화 스와프를 해주는 것을 절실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이 이제 줄다리기를 하다가 원래 트럼프가 항상 마지막에는 좀, 어, 좀 완화적으로 나와주는 경향이 있어서 결국엔 통화 스와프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이제 그럼 원달러 환율은 다시 안정화를 찾겠지만 그때 환율이 지속적으로 안정된다기보다는 그때 더 환전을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삼천오백억 달러는 한국 외환보유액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한국의 외화보유액이 약 사천억 달러 수준이라면 이 중 절반 가까이를 이 중 거의 대부분의 돈을 단기간에 지급해야 한다면 환율이 급등할 수밖에 없죠. 외환보유액이 급격히 줄어들면 시장은 한국 원화의 신뢰도를 의심하게 되고 투기적 공격까지 겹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 급등이 가속화되겠죠. 일단 달러가 강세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또 살펴보면 미국은 매년 수천억 달러의 재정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를 메우기 위해서 국채를 발행하고 그 국채를 세계 투자자들이 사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달러 가치가 너무 낮아지면 사지 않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높여야 하는데, 물론 스테이블 코인과 에스엘알 정책 같은 자국 내 미국 국채 수요를 이제 유도하고 높이면서 달러 초강세를 원하지 않는 트럼프 정부의 의도도 있겠지만 달러 초약세의 단점들도 물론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의도적으로 어느 정도 달러 강세를 적정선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정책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한국을 포함한 신흥국 통화는 그 희생양이 될 수밖에 없고요. 한국은 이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또 진행되고 있고, 또 인구가 줄어드는 국가는 성장 잠재력이 낮아지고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장기 투자 매력이 줄어듭니다. 투자 매력이 약해지면 미, 자금은 미국 등으로 빠져나가고 환율은 상승하겠죠. 일단 이번 환율 급등 사건은 외국인 투자자는 환율 변동에 매우 민감하다는 걸 함의하는데, 환율이 상승할수록 한국 자산은 달러 기준으로 매력이 떨어지고 차익 실현 후에 빠져나가려는 움직임이 커지게 됩니다. 이게 다시 원화 약세를 불러오면서 악순환을 계속 만드는데요. 원달러 환율이 안정되지 않으면 이게 계속 환율이 급등하게 되는 연쇄 효과가 나타나는데, 예를 들면 기업 부채가 증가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기업들은 달러 강세에 대한 대비로 원화를 팔아서 달러를 알게 모르게 쌓고 있습니다. 어, 물론 원화 약세는 수출 기업에게 단기적으로는 유리해 보일 수는 있지만 한국의 수출 구조가 사실 중간재나 원자재 수입 비중이 크기 때문에 원재료 수입 비용이 증가하면은 이익이 상쇄되겠죠. 특히 중소기업들은 환율 상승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입습니다. 또한 환율이 오르면 수입물가가 또 상승하면서 식품이나 에너지나 전자제품 등 생활에 밀접한 품목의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고금리와 물가 상승으로 가계 부담이 커진 상황에서 환율발 인플레이션이 체감 물가를 더 끌어올리겠죠. 어, 그리고 환율이 급등하면 한국은행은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외환 보유액을 투입하거나 금리를 인상하면서 어, 환율이 급등하는 데 방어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런데 외환 보유액은 한정적이고 그리고 금리 인상은 내수와 부동산 시장을 위축시킨다고 하면 어느 쪽을 택해도 경제 전반의 불안정성이 커지게 되겠죠. 앞으로 환율 전망을 가미해보자면 단기적으로는 만약에 한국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단기간에 지급해야 한다면 환율은 천오백 원 이상으로 치솟을 가능성이 있고요. 외환보유액이 줄어드는 순간 투기적 공격이 몰려오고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와 같은 심리적 공포가 재현된다면 이게 심리적인 상황에서도 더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미국의 금리 인하가 지연되고 있고 한국 경제가 성장 동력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환율은 어, 이 사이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 사이에 장기적으로 고착될 수 있다고 보고, 이게 한국 경제의 체질적 변화 없이는 개선되기 어렵다고 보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환율이 과거 팔백 원부터 기조적으로 지금 천삼백 원 후반, 천사백 원에 안착, 안착한 상황이어서 이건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어, 장기적인 시나리오를 보면은 인구 구조 문제나 중국의 경기 둔화와 미국의 패권 유지 전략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원화는 영구적으로 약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달러 원 환율이 천오백, 천칠백 원까지 중기적으로 올라가고 이후에도 과거처럼 천 원 이하로 내려오는 시기는 아예 오지 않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천 원도 넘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결론은 환율 천사백 원은 시작일 뿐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미국이 경기 침체가 온다면 한순간에 환율이 천이백 원까지 내려갈 수 있겠지만, 많은 환율 전문가들도 그렇게 인정, 그렇게 전망을 했었는데 미국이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더 우세하고, 저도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환율이 쉽게 내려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여러 복합적인 요소들이 작용하지만 결국 미국과 한국 경기 중에 어디가 더 좋냐에 따라 결정되는 게 펀더멘탈 요소라고 보고 있고, 음, 결국 그 가격에 수렴할 거라고 봅니다. 결국 환율 천사백 원 돌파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고 그것은 한국 경제가 구조적으로 직면한 한계와 국제금융 질서 속에 불리한 위치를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미국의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지급해야 하는 현실은 한국이 얼마나 외화 의존적인지를 다시 화-, 확인시켜주는 사건이었고, 앞으로 환율이 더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의 달러 패권 전략이나 한국 경제의 성장 둔화나 인구 구조 악화나 외환 보유액이 부담되고 미중 갈등까지 모든 요인이 원화 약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환율 방어를 넘어서 경제 체질을 개선하고 외환을 다변화시키고 산업구조 혁신이라는 근본적인 해법을 찾아야 한다고 보고요. 근데 말만 쉽지 이 해결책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환율 천사백 원은 끈이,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